먼저 그 취지에 대해서 노웅래 의원님께서 말씀이 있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재명 후보 선대위 천주교위원회 위원장 노웅래 의원입니다. 어, 내일로 다가선 삼일운동 백삼 주년을 맞이하여서 우리 기독교와 불교 그리고 천주교, 원불교 등 대한민국 종단 원로들께서 호소문을 발표하시기 위해서 국회 소통관까지 찾아주셨습니다. 감사 말씀 올립니다. 삼일운동은 잘 아시는 것처럼 종교 지도자 삼십삼 분이 앞장서서 일으킨 국권 회복 나라 사랑 운동입니다. 돌아보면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도 천구백십구 년 상황과도 다르지 않지만 절대 지금도 녹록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혐오와 갈등이 아닌 통합을 통한 대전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우리 사회를 종교적 가르침으로 늘 바른 길로 이끌어주시는 목사님과 신부님 그리고 스님, 교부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특히 오늘 기자회견까지 직접 와주신 우리 원로 목사님이신 김상근 목사님과 문대걸 목사님께 감사의 말씀을 먼저 올립니다. 우리 정치인들도 종교 지도자 우리 어르신들의 가르침을 잘 받들어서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 더욱 힘쓸 것을 다짐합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앞서 말씀드렸듯이 서른세 분의 오 대 종단 원로 어른들께서 참여해 주셨는데요. 제가 각 종단의 원로 어른들 그 성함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신교 쪽에서 전 케이비에스 이사장이셨던 김상근 목사님, 한국기독교사회문제연구원 원장 김영주 목사님, 새문안교회 은퇴 권사이신 김혜원 권사님, 생명교회 원로 목사이신 문대걸 목사님, 전 예장 여교역자회 총무셨던 기-, 성명옥 선생님, 전 기독교 대한감리회 감독회장 신경화 목사님, 전 와이엠씨에이 전국연맹 유지재단 이사장이셨던 안재웅 목사님, 안동교회 원로 목사이신 유경재 목사님, 전 국사편찬위원장이셨던 이만열 교수님, 주민교회 원로 목사이신 이해학 목사님, 전 한신대 총장이신 최수일 목사님, 이상이 기독교계에서 참여하신 원로 어른분들 성함이었습니다. 다음은 불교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명예원로의원 법타스님, 대한불교 조계종 명예원로의원이신 보선스님, 역시 마찬가지 원로의원이신 암도스님, 역시 조계종 원로의원이신 지하스님, 전 대한불교 조계종 포교 원장이셨던 지홍스님, 그리고 조계종 명예원로의원이신 해충스님, 이렇게 참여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원불교입니다. 전 학교법인 상임이사 강혜윤 교무님, 전 원불교 대학원장이셨던 김경일 교무님, 전 원불교 수도원장이셨던 김인경 교무님, 전 원불교 교구장 이선조 교무님, 전 서울 이주민 교민당, 아, 교당 최서연 교무님, 아, 이렇게 다섯 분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천도교입니다. 선도사 전 천도교 부안포도훈련원장 김명국 선도사님, 동학혁명기념관 명예관장이신 이윤영 선도사님, 천도교 광주교구장이신 조봉훈 선도사님, 이렇게 세 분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천주교입니다. 천주교 원주교구 평창본당 주임이신 박홍표 신부님, 전 서강대학교 교수이셨으며 주황청, 아, 주교황청 대한민국 대사였던 성염 선생님, 서울대교구 원로사제이신 안충석 신부님, 서울대학교 명예교수이시고 전 세종대학교 총장이셨던 양승규 선생님, 대전교구 원로사제이신 윤종관 신부님, 전 국사편찬위원장이셨던 고려대학교 조광 교수님, 전 원주 가톨릭 사회복지회 회장이셨던 최기식 신부님, 서울대교구 원로사제 함세웅 신부님, 이렇게 여덟 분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이 서른세 분을 대표해서 김상근 목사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김상근이었습니다. 아, 저는 일제강점기에 태어났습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현대사를 고스란히 살고 그 지난했던 고통의 시절을 다 살아온 셈이었습니다. 참으로 돌이켜보면 우리의 지난 날들이 험악하고 곤혹스러운 그런 날들이었습니다. 우리 잘 견뎌냈어요. 잘 극복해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 여기 오늘 삼십삼 인 명단을 말씀드렸는데 이분들은 저와 함께 여기 같이 선 문대골 목사님 이런 분들과 함께 이 현대사를 여기까지 오는데 그야말로 말을 끄는 심정으로 이 역사에 동참해 왔던 분들입니다. 이십 대 대선을 앞에 놓고 여기까지 온 우리의 역사가 자칫 후퇴할 수 있겠다, 이런 염려가 가슴속에 스물스물 올라옵니다. 퇴행하면 안 되는데, 후퇴하면 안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후퇴? 국민 여러분, 안 됩니다. 국민 여러분을 믿습니다. 여기까지 끌고 와서 세계가 부러워하는 나라로 만든 국민 여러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른세 사람 국민들께 이번 대선은 앞으로 나아가는 대선, 화해와 평화를 일으키는 대선, 함께 사람답게 사는 세상을 만드는 대선으로 갑시다 라고 호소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빌렸습니다. 아, 우리 나이 든 사람들이라 다 오지 못했습니다마는 심정은 같은 심정으로 이 자리에 함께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간절한 호소 국민 여러분께서 들어주시고 좋은 판단과 좋은 결정을 해주시기를 부탁해 마지 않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다음은 생명교회 원로 목사이시고 전 사상계 편집장이셨던 문대걸 목사님께서 호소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사상계 편집장이 아니고 씨알의 소리 편집장이었습니다. 네. 삼일 독립선언 백삼 주년에 드리는 호소문. 오늘 우리는 삼일 독립선언 백삼 주년을 맞아 대한민국의 미래와 더 나은 삶을 위하여 독립선언에 서명했던 선지자들의 뜻을 이어받아 국민께 호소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에는 낡은 시대의 검은 유령이 짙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권위주의 독재의 망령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 유령은 선택적 정의로 말로는 공정과 상식을 주장하면서 오히려 혐오와 갈등을 조장하며 국민의 눈을 속이고 있습니다. 또한 이 유령은 자신의 욕망과 이익을 실현하기 위해서 청년들을 허위의 세계로 이끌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청년 여러분, 우리 민족은 현재 분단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역시도 끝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분단은 휴전선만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민족 전체와 개개인의 삶에도 존재합니다. 그로 인하여 국민의 삶이 위협을 받고 있으며 기업의 가치는 평가 절하되어 있습니다. 다시 전쟁이 발발한다면 예전의 재래식 전쟁이 아니라 최첨단 핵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우리 원로들은 선제 타격 등의 발언으로 전쟁을 자극하며 국민의 생명을 살육의 현장으로 몰아넣어서라도 권력과 욕망을 쟁취하려는 비열한 술수를 용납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 더하여 최근 혐오와 차별과 갈등을 조장하며 승리를 쟁취하려는 선거 전략이 노골화되고 있습니다. 여성 혐오를 이용해 소위 이대남의 표를 결집하려 하고 있고 육십 대 이상의 세대와 이십 대 남성으로 다른 세대를 포위하려는 세대 포위론 등의 매, 매우 위험한 선거 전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미래 세대를 위한 문명사적 대전환은 시대 정신입니다. 비티에스를 비롯한 K 콘텐츠가 세계의 청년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최첨단 아이티 산업의 비약적인 발전은 메타버스 등의 가상세계로 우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가상세계에도 생명중시, 생명모심의 철학과 도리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문명사적 대전환의 핵심입니다.
우리가 옛 삼십삼 년의 마음을 이어받아 이렇게 모인 것은 거짓과 위선이 잠시라도 승리하는 결과로 이어져서는 안 된다는 절박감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객관적 사실과 중용을 중시하여 온갖 외교와 왜곡과 혐오와 갈등의 조장에서 벗어나 마음을 맑고 바르게 해야 합니다. 참과 거짓을 분별하며 선동과 선전과 세뇌에서 벗어나 진정한 공정과 건전한 지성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이 길에 지혜 있는 국민이라면 모두 함께 할 것을 믿습니다. 캄캄한 어둠을 향해 촛불을 들었던 그 마음과 힘이 어느 때보다도 절실하게 요구됩니다. 과거로 돌아갈 것이냐 미래로 나아갈 것이냐의 갈림길에서 국민의 집단 지성을 모으고 또 모아 간절하게 만세운동을 하던 백삼 년 전 우리 조상들이 고귀한 뜻을 받들면서 다음과 같이 호소합니다. 우리의 호소 일. 분단체제에서 생명평화체제로 대전환을 호소합니다. 둘. 혐오와 차별과 갈등에서 평등과 배려, 다양성 존중의 대전환을 호소합니다. 셋. 민생의 위기를 극복하고 민생 살리기의 경제정책으로 대전환을 호소합니다. 넷. 기후 위기에서 기후 평화로의 대전환을 호소합니다. 다섯. 미래 청년 세대를 위한 문명사적 대전환을 호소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일일 삼일운동 백삼십 주년을 맞아 삼십삼 년 대표 문대골.
네, 그럼 이상으로 삼일 독립선언 백삼 주년에 드리는 오 대 종단 원로 어른들의 호소 기자회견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